은광여고 국어 담당하고 있는 서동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전반적으로 이제 은광여고 성향과 더불어서 바뀐 국어 교육과정에 대해서 좀 안내를 같이 해드리려고 해서 좀 유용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설명회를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래서 제 소개부터 좀 드리자면, 네, 제 이름은 서동원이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대치 DUGAK에서 은광여고 전문으로 하고 있고, 잠시 자료 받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중요한 부분 어머님들 카메라로 좀 찍어주세요. 지금 자료가 최대한 빨리 준비하는데 좀 많이 부족하니까요. 그리고 영상 죄송합니다. 일단 하나씩
네, 제가 자료 안 보셔도 머리에 박힐 수 있도록 잘 <laughs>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대치 DUGAK에서는 은광여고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민사고 특별반이 있긴 한데 보통 수능반 위주로 진행이 되고, 목동이랑 마포에서 지금 고3 같이 하고 있는데, 은광여고 학생들이 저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다른 내신 다 정리하고 수능반이랑 은광여고 두 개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수능반 강사기 때문에 강의력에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동 마포 고3이 현재 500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은광여고만 보기 때문에 네, 은광여고 성적 향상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좀 은광여고 전문 강사다라고 제가 어필을 좀 드리고 싶고요. 기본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은광여고를 봐왔고, 제가 이전에 한 2년 반 정도 하고 수능판으로 갔다가 또 은광여고 이제 DUGAK에서 한번 맡아보는 게 어떠냐 해서 정말 즐겁게 작년, 재작년 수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전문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올해부터 교육과정이 바뀌었죠. 그래서 좀 새로운 내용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3은 독서와 문학이 공통 영역입니다. 그래서 물론 독서가 조금 쉬워졌다고 얘기하지만 여전히 킬러는 독서가 맞고요. 그리고 문학이 난이도가 좀 올라갔습니다. 그거는 이제 좀 정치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좀 쉽게 내라라는 어떤 오더가 있었기 때문에 독서가 난도가 상대적으로 낮아졌고, 그 다음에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로 나뉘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화법과 작문은 쉬운 독서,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말하는 거나 글 쓰거나 이런 것들에 관련돼서 좀 편안하게 상대적으로 풀 수 있는 영역이고요. 언어와 매체 같은 경우는 매체 영역, TV라든지 뭐 라디오 같은 부분에 나오는 스크립트를 읽고 푸는 화법과 작문이랑 매우 유사한 영역이고, 어려운 영역은 언어였습니다. 그래서 언어가 문법이 나오기 때문에 문법이 부담되는 대체적으로 이과 학생들은 화작, 최상위권이나 이제 문과 학생들은 언매를 선택을 많이 했습니다. 표준 점수는 문법이 들어있는 언어와 매체가 조금 더 어려웠다.
근데 이제 통합 국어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탐구 영역이나 수학 영역 같은 경우는 들었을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제가 설명해드리고 싶은 건 이게 하나로 합쳐졌기 때문에 통합적 국어 역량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문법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그 수능을 할 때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뭐 가감 다 빼고 독서가 제일 문제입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너무 늦게 접하거나 혹은 생각하는데 좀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이 이제 독서를 매우 어려워하는데, 그런 친구들에게는 상대적으로 부담이 심하기 때문에 화법과 작문을 선택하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근데 이제 그게 불가능해져서 고1 때부터 침착하게 문법 기본기를 쌓지 않으면 고3 때 매우 어려워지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광여고 2학년 현재 학생들 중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제가 운이 좋아서 저랑 정규 수업을 들으면서 거의 다 1, 2등급으로 지금 올라온 상태인데, 그 친구들도 최상위 이과들은 항상 고민하는 게 표점을 위해서 언어를 해야 되냐 화작을 해야 되냐입니다. 근데 고1 때부터 저랑 내신을 튼튼하게 쌓아온 학생들은 문법 개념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걸 다 떠나서 누구나 해야 됩니다. 독서와 작문, 화법과 언어가 이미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1 때부터 문법을 정말 잘해야 되고, 독서 기본기를 저와 수업을 안 듣더라도 좀 미리미리 진행을 하는 게 고3 강사로서 가장 은광여고 학부모님들께 해주고 싶은 조언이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핵심만 짚어서 변화된 국어의 상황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새로운 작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예전에는 영화 시나리오만 나와도 애들이 와, 재밌는 거 배운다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최신 가요의 가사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윤하라고 하는 가수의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부분이 이제 나오는데 이게 가요입니다. 그 가요 가사가 고전 문학이랑 연결돼서 출제가 되고, 또 심지어는 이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고 해서 물론 은광여고 교과서는 아니지만 다른 교과서에서는 이제 최신 드라마의 시나리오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생활과 밀접한 어떤 국어 학습을 이제 도모하겠다라는 의지가 좀 보이고요. 그다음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매체가 없어졌는데 언어와 매체가 아예 없어졌죠. 그래서 화법과 언어가 됐는데 이 매체 영역이 교과서 곳곳에 3년 내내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개정 교과서에서는 요즘 핫한 게 이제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 같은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은광여고 2학년 학생들한테 방학 때 매주 공부 보고를 받습니다. 고3 학생 하듯이 순수 공부 시간, 너의 일간 플랜 이런 거 하는데 애들이 항상 인스타 짧은 거 영상 보거나 유튜브 쇼츠 때문에 공부를 못 하겠다라고 해서 <laughs> 그런 어떤 우려와 걱정들이 교육과정에 반영돼서 미디어를 어떻게 잘 수용하냐 마냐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굉장히 많이 넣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문학 역량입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다시 보시면 문학이 아예 별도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독서 작문은 수능 강사들도 아직 예측은 못하지만 독서와 비스무리하게 나오지 않겠냐는 의견이 많고 문학이 별도로 빠져 있어서 굉장히 심도 있게 나올 거라는 예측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고1 교육과정을 보면 문학 역량을 굉장히 심화했습니다. 그래서 비평과 결합한 작품 분석이 사실 고3이나 이제 수능 모의고사에서 많이 나온 유형인데 이걸 이제 고1 때부터 도입을 해서 은광여고는 특히 빈칸 뚫기 관련돼서 서술형을 좀 까다롭게 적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교과서 부분이나 자습서 발췌된 부분을 보시면 빈칸이나 비평과 연계된 작품 이해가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글을 잘 읽는 학생일수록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시어와 구절의 구체적 의미 파악이라고 나와 있는데 원래는 학교에서 필기에 좀 의존을 했습니다. 선생님들이 교과서까지만 가르치면 시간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개별적으로 이제 구절이나 의미 파악을 자세하게 해설을 해주셨는데 이게 다 교과서로 지금 넘어와서 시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잘 분석하지 못하면 문제를 풀기 어렵게 문학 역량이 강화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자료는 전부 다 은광여고에서 내년에 사용할 교과서를 제가 미리 받아서 발췌를 한 건데 문법 개념은 다행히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말의 문법이라는 것이 사실 뭐 변할 이유가 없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사용해 온 거라서 문법 개념은 흐름이 유지되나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의 틀이 유지됨에도 불구하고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와서 배우는 게 발음과 관련된 영역인데 이 기존 교과서에는 한 30개 정도의 예문이 나왔다면 이번에는 제가 대충 훑어봐도 50개 이상의 굉장히 다양한 예시들이 나왔다. 하지만 결론은 문법은 그대로 간답니다. 그래서 뭐 큰 변동은 없고요. 은광여고 5년간 내신 출제 비중을 잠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45% 정도가 고전 문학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지금 이제 바뀔 겁니다. 그래서 아마 현대문학으로 대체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앞부분 단원에 현대문학이 좀 적어서 뒷부분에 있는 단원을 끌어다 쓸 수 있다. 그래서 원래 허생전이라는 작품으로 은광여고가 굉장히 집요하게 내기로 유명했는데 이게 현대시로 다 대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 특강 자료뿐만 아니라 모의고사 관련된 자료도 많기 때문에 고난도 대비나 신유형 대비를 잘 해줘서 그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문법은 항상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낸다고 하는 포인트들이 기출에 굉장히 많이 보여서 좀 자잘한 것까지 암기를 제가 많이 시켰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구술 테스트를 통과 못하면 집에 못 가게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때까지 이제 집요한 것까지 다 외워야 만점을 맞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경향 자체는 변하지 않고 교육과정만 변한 거기 때문에 문법은 아마 계속 어려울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화법과 작문인데 오타가 났습니다. 그 화법과 작문이 원래 기존의 선택 영역이었죠. 그래서 언어와 매체 아니면 화작이었는데 이게 화법과 언어로 바뀌면서 아마 이것도 같이 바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중에서 최상위를 좀 판별하는 기준이 이 화작문에서 모의고사 형식의 문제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애들이 좀 어려워해서 제가 굉장히 수능 스타일로 많이 훈련을 시켰는데 이제 이게 바뀌겠죠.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 중에 아마 독서와 작문 혹은 나온 것처럼 화법으로 좀 대체돼서 아마 풀릴 가능성이 높고, 모의고사가 아마 수특에서 발췌가 될 건데 그게 안 된다면은 선생님들이 이제 어찌됐든 은광여고는 정시를 항상 염두에 둔 학교이기 때문에 모의고사와 연관된 외부 지문이 20% 정도 나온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전소설 허생전을 제가 분석한 건데 5년 평균 7.2문항, 서답형은 2.3문항 나왔는데 이건 이제 현대시 작품으로 대체가 되거든요. 근데 기출 경향을 보면 그 다음 기출 경향도 예측을 할 수 있는데 허생전에 관련된 내용, 그러니까 고전소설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근데 이 내용에서 인물의 발언에 숨겨진 의도, 작품에 드러난 작가 생각처럼 표면으로 읽고는 풀 수 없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심도 깊은 문제가 많이 나오고, 제가 수능에 나왔던 같은 작품인 허생전을 발췌해서 직전 때 뿌렸는데 그것과 굉장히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고전소설 허생전처럼 현대시로 장르는 변하지만 굉장히 심도 있는 질문을 할 그 가능성이 높고, 서술형이 까다롭기 때문에 자체 교재로 이거를 다 대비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문법 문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의문의 변동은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 경우 같은 경우는 제가 수특을 좀 풀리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공부할 때는 어렵지만 이제 실제로 내신 이제 문제를 공부할 때는 상대적으로 좀 쉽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수능 특강을 하고 내신 문제를 풀면 좀 쉬워 보이거든요. 그 와중에 이제 필요한 내신 암기를 잘 시키면 학생들이 대부분 이제 고득점을 맞았다. 그래서 까다롭지만 중간에 포기한 학생 없이 다 끌고 반강제로 좀 시키면 문법 같은 경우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대체돼서 넘어가고요. 네, 실전 화작 유형입니다. 이게 사실 고득점을 가르는 키 같은 부분인데 시간 압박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미 알려준 지문인데도 불구하고 변형을 굉장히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바뀌잖아요, 교육과정에서. 그래서 화법과 작문이 없어지고 독서와 작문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곤두세우고 수특이나 이런 걸 미리 발췌해서 학생들에게 초반부터 훈련을 시킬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업 마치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화법과 언어나 독서와 작문 유형을 좀 훈련을 해야 수능형 문제에서 좀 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아는 지문도 어렵게 바꾸는 실전 모의 유형이 좀 많이 까다롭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내신 적중 문제는 대부분 다 이제 제가 기출 문제를 많이 갖고 있긴 한데 수능에서 많이 발췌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암기로는 해결 안 되는 좀 고난도 킬러 문항들이 많이 나와서 수능식으로 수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기초나 꼼꼼한 개념 같은 건 암기 확인식으로 좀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문법은 제가 거의 다 적중을 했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허생전 같은 경우는 사실 물어볼 게 좀 뻔하긴 한데 뻔하지 않은 걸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문장마다 나올 수 있는 서술형 포인트들을 다 적어서 잡아줬는데 적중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 게 정말 제가 본문에 관련된 해석을 통으로 암기시켜서 본문만 던져주고 시험 전날에는 필기 내용을 다 쓰고 갈 수 있도록 해서 서술형을 그런 식으로 좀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들지만 따라오면 고득점을 좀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정리하면 현대문학은 신유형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특, 그 다음에 기존의 기출 경향을 분석해서 제가 자체 출제를 할 겁니다. 제가 은광여고 내신만 신경을 쓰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볼 거고, 문법은 어렵지만 모의고사 훈련, 암기 훈련을 통해서 못 외우면 못 가니까 다 외우고 보낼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선택 과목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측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진도 나가는 거 보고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겠다라고 제가 감을 잡아서 모의를 빨리빨리 만들어서 자료 제공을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제 수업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작품 수로 승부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러니까 적중이라고 하는 것들이 좀 중요한데 외부 지문이 이렇게 발췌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학원에서는 그걸 굉장히 홍보합니다. 예측해서 맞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지만 실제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학생들이 내신도 물론 중요하지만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면 국어를 보고 생각하는 능력이 정말 필요합니다. 요즘 학생들이 좀 부족하다 하는데 저는 해가 갈수록 뭐 크게 못한다는 느낌은 못 받아서 동의는 잘 못하지만 어쨌든 본질적으로는 독해력을 잘 키워줘야 은광여고가 또 수능 스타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게 좀 키포인트라고 봤고요. 그다음 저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못 이해하고 안 외우고 가는 걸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매주 확인을 해서 끝내주고 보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고3과 은광여고를 내신만 하기 때문에 2학년은 제가 같이 이제 해주기로 약속해서 두 학교 은광여고 1, 2학년만 해서 고1뿐만 아니라 고3 전반적으로 학생들이 국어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로드맵 같은 것도 좀 잘 설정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교재 같은 경우는 자체 교재를 다 준비하고 있고요. 신유형과 관련돼서 개정 교과서 교재도 이미 다 준비됐습니다. 그래서 OX 단원별로 50문제씩, 그 다음에 그 교과서 내 변형 문제도 다 제작이 돼서 요거는 이제 등원하면 바로 교재 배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는 학생들의 국어 사고력을 키우는데 더 초점을 맞춘다. 그러니까 3등급까지는 어떻게든 됩니다. 국어 재능이 아예 없어도 강제로 외우고 하면 되는데 정말 1등급을 맞고 싶으면 보기와 연계된 사고가 필요하고 그 행간을 읽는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글의 맥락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제가 키워주고 싶고, 제가 첫 학기를 시작할 때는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성적 향상 사례가 굉장히 많아서 인원이 3배 이상 상승을 했고 만점자도 나오고 이제 1등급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국어가 단기간엔 어렵지만 최대한 생각할 수 있도록 제가 수능형과 내신형을 잘 조합해서 등급을 잘 맞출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개강은 3월 12일에서 15일이 좀 유력합니다. 근데 일정이 좀 중간고사가 밀리면 조금 더 천천히 될 수가 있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자료가 나가니까 읽어보시면 OX 퀴즈라든지 수업 직후에 구술 테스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설명이 돼 있어서 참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은광여고 국어 담당하는 서동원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